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월 팔일, 물은 팔물이고요. 간조는 열두 시 조금 넘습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사십 분이고요. 지금부터 오늘 박하지나 소라 잡으러 수문 옆에서 칠십사 번 초소로 오늘 해루질을 해보겠습니다. 역시 장비는 집게하고 랜턴, 머리에 랜턴하고 가슴 촬영기하고 장화하고 통 준비해서 자, 오늘 해루질을 이 밑에 내려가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해루질하러 같이 내려가 보실까요? 구독, 좋아요. 자, 보라돌이입니다. 보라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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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돌이 잡았습니다.
까꿍.
자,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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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자, 오, 자, 보세요. 자, 소라 하나 득템. 자, 박하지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박하지. 아, 오우, 소라 크다. 아, 소라 하나 득템. 음. 자, 여러분 요거 어, 두 마디 좀 넘는데, 자, 요런 거는 방생해야 됩니다. 자, 보세요. 방생, 방생. 자, 여러분 요거 두 마디, 자, 요런 것도 방생해야 됩니다. 잘 보세요. 방생. 자, 여러분, 자, 요 정도도 방생해야 됩니다. 잘 보세요. 방생. 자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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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자, 요거. 음. 자, 소라 득템. 음. 자, 여러분 저 안에 이거 보이시나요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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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자, 왕건이가 여기 하나 들었네요. 왕건이, 이리 와라. 왕건이, 야, 왕건이, 아우, 이리 와. 야, 크다. 오, 왕건이 엄청 크네요. 자, 소라 하나 득템.
자, 여러분, 요거 소라 이런 거 방생해야 됩니다. 방생. 단체로 방생. 자, 방생했으니까 큰 거 하나 잡아야 되겠죠? 자, 여러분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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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건이 보이시나요? 물속에 있는 거. 이야, 우와, 엄청 크죠? 주먹만한 거. 자, 왕건이 하나 잡았습니다. 여러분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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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자, 자, 또 소라 하나 득템. 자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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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라 요거 요거. 자, 음. 자, 야, 이런 소라를 사람들이 금방 지나가는데 이게 있습니다. 소라 하나 득템. 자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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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으쌰. 오, 좋다. 씨알 좋습니다. 소라 하나 득템. 자, 여러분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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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와. 자, 왕건이 왕건이 잡았습니다. 음. 자, 한입소라 요런 건 저는 요 정도는 방생합니다. 방생. 자, 방생. 자, 요것도 한입소라 방생. 한입소라는 엄청 많습니다. 엄청 많아. 아이고. 자, 한입소라 방생. 자, 가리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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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득템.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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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와, 주먹소라 보이시나요? 자, 자, 주먹소라 득템. 자, 요거 보이시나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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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자, 으쌰. 자, 소라 득템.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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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시나요? 요거 요거. 으쌰. 자, 소라 득템. 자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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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돌이. 야, 보라돌이 엄청 크죠? 보라돌이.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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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자, 나라. 야, 크죠? 이런 건 소라 득템. 지금 사람들이 많아서 조그맣게 얘기하는 겁니다. 이해해 주세요.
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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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자, 오우, 왕건이. 이야, 크죠? 소라 득템 왕건입니다. 대왕건이 득템. 자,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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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물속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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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라 하나 득템. 음, 자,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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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건입니다. 왕건이. 자, 선물.
감사합니다.
자, 오늘 구월 팔일, 아, 그렇지만 현재 시간은 한 시 이십 분이고요. 자, 어제하고 통 다르죠? 이게 제가 그 작년 유월 이십칠일 날 이렇게 시화방조제 낙, 낙지 소라통이라고 이렇게 제가 만든 겁니다. 이렇게 오늘은 많이 잡을 줄 알고 이 통을 좀 큰 걸 갖고 왔어요. 근데 잡기는 많이 잡았어요. 솔직히 많이 잡았는데 그 팬분들이 너무 많이 못 잡아갖고 제가 그 나눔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이거 잡은 거고요. 자, 보세요. 소라하고 보라돌이, 그 다음에 요 옆에 거는 우리 피디님이 잡은 겁니다. 요 피디님이 잡은 거고, 요거는 제가 잡은 거고. 그래서 대략 어, 피디님하고 그 저하고 제 팬분들이 오늘 너무 많이 오셨는데 생각외로 못 잡아가지고 어, 제가 대략 한 준 거 계산해 보니까 약 한 사십 개 정도 큰 소라로만 골라서 약 한 사십 개 정도 주고도 이만큼 잡은 겁니다. 생각보다 오늘도 에, 조과가 굉장히 저는 좋습니다. 근데 다른 분들이 너무 못 잡아서 에, 좀 마음이 아픕니다. 자, 자 그리고 제가 어제 구월 칠일 날 해루질 끝나고 집에 갈 때 제가 분명히 그 한 달 전에 숏 영상 제가 십육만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. 근데 오늘도 역시 해루질 끝나고 집에 가기 전에 그 검색을 해보니까 이십육만입니다. 이십육만까지 올라갔습니다. 여러분, 이십육만까지 올라갔습니다. 축하해 주십시오. 킥보드낚시 화이팅!